안녕하세요. 제가 저번에 타겟용 화살을 쏴 봤습니다. 아. 어? 음... 그리고 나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그리고 그냥 왔습니다. 이렇게 조립하시면 안 됩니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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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제가 요걸 제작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 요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거는 거죠. 이렇게. 그리고 벨트 차는 거예요. 보이시죠? 딱 어떻습니까? 자, 이쁜이 화살 고무깃 세 개, 그리고 이쁜이 화살 국대깃 세 개, 멍텅구리 오백 spine 화살, 쌈마이 화살, 고무깃 세 개, 일반 화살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 많이 해서 뭐예요? 쏴봐야지. 말 많이 해서 뭐예요? 쏴봐야지. 카우보이 같아. 슉. 일반 멍텅구리 화살을 먼저 쏴보겠습니다. 더럽게 무거워요. 화살이 날아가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. 보이시죠? 눈에. 화살이 진짜, 아니다, 이렇게도 아니고 이렇게 날아가요. 막 돌면서. 와, 진짜 씨 개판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어? 뭐야? 타겟에 아예 맞지도 않았습니다. 왜 이러지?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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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맞았어. 응? 요 일반 고무깃은 출렁임이 십이라면, 고무깃 문제가 아니죠. 이 화살 자체 문제인 거지. 이 화살, 이 고무깃의 출렁임이 십이라면 얘는 출렁임이 이 정도 될까? 이? 그러니까 얘는 가면서 막 사방팔방 이렇게 튀어요. 이렇게 막 사방팔방. 뭐 여기 뭐 세팅도 해야 되고 다 해야 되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화살 자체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갑니다. 근데 똑같은 활로 요 깃을 쐈을 경우에는 휘청 하고 끝. 와우, 눈이, 와, 좀 눈이 편하네 이제.
자, 이제 이번에는 요 이쁜이 화살을 가지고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쁜이 화살은 고무기, 물방울 고무기 세 개, 그리고 국대들이 사용하는 비닐깃, 비닐은 아니죠, 엄청 얇은 깃 세 개입니다. 이 비닐깃의 단점이 일단 시작부터 세 개가 다 붙어버렸어요. 이렇게 마술이요, 마술. 이거 봐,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? 오오오, 잡았다. 또 엄청 잘 붙어요. 또 이게 이 양면 테이프가 붙이고 떼기 편한 반면에 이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. 어쨌든 쏴 보시죠. 요 이쁜이 화살은 제가 워낙 이렇게 쏠게요. 어? 와, 근데 화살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얘는 출렁임을 잠깐 못 봤습니다. 다시. 아이 자식. 사백 스파인이어서 출렁임은 적습니다. 출렁임은 적은데 어, 너무 빨라서 못 봤어요. JET6, 제시를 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시. 근데 화살이 좀 너무 너무 날라리 느낌인데? 묵직한 맛이 없이 아예 너무 그냥, 그러니까 그만큼 가볍다는 뜻이죠. 양궁 선수들한테 화살이 가벼운 게 좋은 건지 무거운 게 좋은 건지는 전 모릅니다. 초보니까. 근데 확실히 화살이 가벼울수록 손맛은 떨어져요. 와, 너무 상단 맞는데? 낙엽을 잡았습니다. 얘는 아까 실탄이 난 건데, 야, 이게 깃이 찌그러졌어. 보이세요? 깃이 한 방에 찌그러졌습니다. 아예 종이처럼 접혔어요. 그래서 깨진 건 아니고, 어, 다시 펴지네. 펴지기는. 다시 한번 쏴볼게요. 굉장히 화살이 예민합니다. 너무 예민해. 제가 처음 이 이쁜이 화살 리뷰할 때도 화살이 되게 예민하다고 했었는데 이 깃까지 바꿔버리니까 너무 예민한데? 이쁘게 날아가긴 하네요. 이쁘게 날아가.
아니 솔직히 이 내구성 테스트가 정말 쓸모없는 내구성 테스트이긴 한데, 아이씨, 그러니까 이 고무가 그렇게 막 물렁한 고무가 아니에요. 좀 딱딱해서 끝! 그리고 접착력 그냥 떨어집니다. 그냥 떨어져요. 자, 이번에는 요 고무기, 여기, 여기 앉아있어. 요 고무기 테스트 해볼게요. 끄떡도 없어. 끄떡도 없습니다. 그리고 얘를 당겨서 고무깃을 뗄 수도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재질 자체가 얘네랑 얘네 재질, 아마 얘가 더 비싼 재질이겠죠. 확실히 그냥 보, 보기만 해도 얘는 유광에다가 얇고 커브도 들어가 있고 이쁘긴 이뻐요. 누가 봐도 이게 훨씬 더 고급스럽고 비싸 보여요. 근데 저한테는 그게 필요한 게 아니거든. 아니 뭐 활 쏘면서 이렇게 막 두드릴 일은 없지만 그래도 뭐 실탄이 나거나 막 굴리거나 할 텐데 그냥 잡아 떼면 떨어져요. 근데 이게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 잡아 떼면 떨어지는 게. 왜냐면 내가 화살깃 교체도 쉽고, 그죠? 이 제트식스 고무깃은 어떤 사람들이 필요하실까? 요 국대 화살깃은 어떤지. 이 국대 화살깃은 진짜 살만합니다. 그러니까 얘가 더 애매한 거예요. 어? 이거 살 바에 그냥 이거 사, 사는 게 훨씬 낫습니다. 부착도 쉽고 어차피 내구성 거기서 거기고, 아 얘가 내구성이 훨씬 좋겠지만 어차피 깃을 바꾸는 이유는 내 화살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잖아요. 그죠? 그럼 이걸 할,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. 이 고무깃을. 이거 사는 게 나아요. 얘는 확실히 살만한 이유가 진짜 확실합니다. 아니 근데 이건 내가 깔 수가 없죠. 왜냐면은 그러니까 국가대표들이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거는 진짜 좋습니다. 아마추어 양궁 대회에 나가게 된다면 이 화살깃을 무조건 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진짜 확실히 비교가 돼요. 진짜 비교가 돼요. 얘도 내구성 테스트 굳이 필요한가요? 얘는 근데 아까운데 내구성 테스트 하기, 바닥에 두드리기. 얘는 굳이 바닥에 두드려서 내구성 테스트 안 할게요. 에? 뻔해. 이 깃은 내구성이 안 좋습니다. 접으면 접히고, 찌그러뜨리면 찌그러지고, 땡기면 떨어져요. 자이로 효과, 그리고 패러독스, 화살의 출렁임 제어.
화살의 깃이 회전을 돕는 덕에 휘청거림을 줄이고 안정적으로.
근데 이제 이 회사에서 말하는 게 뭐냐면, 무조건 회전을 준다고, 무조건 자이로 효과를 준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. 자이로 효과라는 건 구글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당한 회전이 물체의 안정성을 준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얼마만큼 회전을 주느냐가 기술력인데, 제트 식스의 특징은 적당한 회전, 그러니까 가다가 회전이 생기게 됩니다. 이게 어떤 이점을 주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.
전 좀 맞아야 해요.
이게 오십 개에 삼만 원, 개당 육백 원이라는 얘기인데 세 개 천팔백 원. 이 화살이 이천이백 원이었으니까 천팔백 원이면 그럼 이만 두둥.